자, 주변이 좀 시끄럽죠? 괜찮아요. 그죠? 이거는 뭐 강의가 아니니까. 자, 우리 학생 하나 질문을 했네요. 한 손으로 전선을 잡으면 감전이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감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너무 좋은 질문을 했어요. 왜냐하면 회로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갖고 있느냐라는 거군요. 자, 보시면 우리가 이게 전지를 여기다 건전지죠. 뭐 아니면 뭐 돼지코 콘센트일 수도 있고요. 전선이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여기 가운데 서가지고 우리 학생이 질문대로 여기 한 손만 딱 잡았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안 잡은 거죠. 그럼 전기 안 통합니다. 요건 전기 안 통합니다. 근데 교수님 결론이 감전된다면서요. 그죠? 제가 감전된다는 게 뭔지 좀 그림으로 그려드리면 이거예요. 이미 회로가 완성이 된 거야. 이미 회로가 완성이 됐어. 뭐가 있었고 이렇게 회로가 완성이 됐는데 이 피복을 벗겨서 내가 이렇게 서 있다가 한 손으로 이걸 탁 전기를 만지면 이건 감전이 안 되겠냐 이거죠. 감전이 됩니다. 아, 왜 그러냐면 교수님 이거 회로가 형성이 안 됐잖아요. 근데 여기만 우리 확대해서 보면 전선이 이렇게 있을 거고 제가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잡았다는 거죠. 여기를 또 다시 확대해서 보면 전선이 이렇게 있을 거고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회로가 된다는 거지. 이게 이렇게 회로가 되잖니 얘들아. 그지? 한 손을 잡았다고 회로가 안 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좁게 잡아도 어찌되었건 뭐 나노미리로 잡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아직 진도상 안 배웠지만 심지어 이런 것도 있어요. 굉장히 강력한 전기가, 전지로 하면 안 되겠지만 일단 그냥 그릴게요. 굉장히 강력한 전기다. 그럼 전기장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근처만 가도 감전 정도가 아니라 그냥 구워져요. 이렇게 바싹 구워져서 죽어버립니다, 사람이. 자료가 갖고 있는데 사실 너무 잔인한 영상들이라 제가 안 올리고 있는 것 뿐인데 대면 수업 혹시 기회 되면 그때 보여줄게요. 자, 결론 이렇습니다. 회로가 안 만들어져 있는데 인간 회로가 돼야 되는데 끊어져 있다. 그러면 감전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회로가 완성되어 있는 곳에서 근처에 가기만 해도 워낙 전기가 강하다면 그런 감전되고요. 약한 전기더라도 보시다시피 감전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럼 교수님, 제가 건전지를 이렇게 엄지손가락 그리고 검지손가락 이렇게 잡으면 감전이 안 되던데요. 그거는 미시감전이라고 약해서 그래요. 건전지가 약해서 그래요. 약하기 때문에 우리 그 역치값을 자극의 강도가 못 넘었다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너무 전기가 약해가지고 우리 피부장을 못 뚫은 걸 수도 있어요. 그 회로가 안 만들어지는 거죠. 후자는. 그죠? 전자는 약해서 회로는 만들어졌는데 역치값을 못 넘은 거죠. 그 전기의 양이. 아주 훌륭한 질문이었어요. 누군지 저는 그 얘기를 못 해주겠는데 뭐 칭찬을 드립니다. 뻔뻔하면 좀 요청 좀 해요. 저 칭찬 좀 해달라고. 그럼 이럴 때 영상 찍으면서 막 칭찬 같이 넣겠습니다. 뻔뻔한 건 좋은 거예요. 이상입니다.